동국대 평범한 일반고는 현실적으로 몇 등급이 합격할까요? 대학에서 발표한 공식 합격선은 이십사 학년도 기준 교과전형 평균 등급은 이 점 일팔, 최저컷 평균은 이 점 오육 등급이고요. 종합전형 평균 등급은 이 점 칠영, 최저컷 평균은 삼 점 육사 등급입니다. 주요 학과들의 경우에는 어땠을까요? 공식으로 발표한 주요 학과들의 교과, 종합전형의 평균, 최저컷은 다음과 같았습니다. 동국대의 경우 일반고랑 자공고 합격 비율이 이십사 학년도 기준으로 교과 전형은 구십칠 점 구구 퍼센트, 종합전형은 구십 점 사 퍼센트였기 때문에 평범한 일반고 합격 비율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. 대신에 동국대에서 공개한 평균과 최저는 사실 우리 일반고 친구들이 단순 입결만 봐서는 안 됩니다. 등급이 낮은 특목자사 상위권 일반고 학생들이 합격할 경우엔 이 평범한 일반고 합격선과 차이가 발생할 수 있어서입니다. 경영학과를 보시면 최저 오 점 삼오로 낮은 등급의 학생이 문 닫고 합격을 하면서 평균과 최저 모두 확 낮아지는 경향을 보입니다. 이 발표만 믿고 지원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. 그래서 실제로 평범한 일반고 합격선을 보면 확실히 차이나는 곳이 있어서 단순 대학 발표 입결만 봐선 안 된다는 겁니다.